연약함을 깨달아야 힘을 얻게 된다. 이와 같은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의 끝이 찾아왔고 또 내일이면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정말로 인생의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한 해의 끝이 찾아오듯 우리 인생의 끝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깨닫는 자예요. 늘 삶의 자리에서 깨닫는 것입니다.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면 겨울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저렇게 떨어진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저는 젊은데요. 젊었을 때 깨달으면 그 젊음을 가치 있게 사용한다는 거예요. 기우는 석양을 보면서 야, 우리 인생도 저 석양처럼 저물 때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는 해를 보고 또 한 해를 보내면서 올해가 지나는 것처럼 내 인생도 이렇게 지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두 가지 기도를 합니다. 시편 39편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가 7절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자, 연약함을 깨달을 때 나의 소망이 주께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연약함을 깨달을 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내 소망을 붙들어 주시기에, 우리의 인생의 소망은 내가 노력해서 애써서 수고해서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소망의 내일로 열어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인생의 연약함을 깨달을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 인생의 짧다는 것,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짧다는 것에서 인생의 연약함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긴 것 같아요. 그런데 끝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막연히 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막연한 소망이 있어요. 근데 우리 인생은 짧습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그러기에 우리는 짧습니다. 시편 39편 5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다윗은 자신의 삶이 손바닥 넓이만큼한 인생, 있는 것 같지만은 없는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살아보니까는 정말로 내 인생은 순식간에 지나간 인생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체시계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마다 그 시간에 대한 상황이 다르다는 것이죠. 상황마다 시간의 길이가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특별히 나이가 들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나이에 곱하기 2를 하는 거다. 10대는 곱하기 2를 하면 20이 되죠. 20km 속도로 인생이 가는 것 같다. 그러면 40세가 되면 곱하기 2가 되면 몇 킬로가 되는 거예요? 80km로 달리는 것 같다는 거예요. 60세가 되면 곱하기 2 하면 내 인생의 속도는 120km가 되는 겁니다. 80세가 되면 160km로 지금 달리고 있다고 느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인생이 이제 다 살고 앞으로 죽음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만큼 그렇게 느껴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드니까는 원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지요. 한 달이 후딱 지나갔네요. 여기 젊은 친구들하고 달리 연세 많이 드신 우리 어르신, 야 진짜 올해 빨리 지나갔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생체시계 속에서 하나님이 시간을 빠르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시간이 뭐 나이가 많이 든 사람은 더 빨리 지나갑니까? 나이가 적게 든 사람은 아주 늦게 지나갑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게 느끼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죽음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셰익스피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고 초라한 배우로 의시되며 무대 위에 나타났다가 그 후에는 영영 소식 없이 사라지는 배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생이 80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면 그 잠자는 시간이 하루에 8시간이면 26년을 잠을 잔다고 합니다. 우리 80 인생에 26년은 잠을 자요. 그래서 잠을 잘 자야 나머지 인생을 또 잘 살 수 있는 거지요. 밥 먹는 시간은 6년이고요. 일하는 시간은 15년입니다. 그리고 TV, 인터넷, 요즘 유튜브 보는 시간은 7, 8년인데 유튜브를 더 많이 보면 10년 이상 유튜브만 보는 사람들이 있겠죠. 취미, 여행 다니는 사람은 5년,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2년을 앉아있대요, 평생. 그리고 노후에 무료함을 가지고 그냥 보내는 시간이 5년이고요. 친구 만나는 시간이 3년이고 공부하는 시간이 한 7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가치 있는 시간을 갖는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가치를 온전히 갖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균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영적인 시간 갖는 시간이 한 5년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 시간을 점점 늘려가야 나머지 인생을 가치 있게 그리고 복되게 의미 있게 사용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아침 해가 떠오르는데 해가 지는 것처럼 서서히 저물어 가게 됩니다. 한 부자가 있어요. 아주 농사가 잘 됐습니다. 풍년이 들었습니다. 적은 창고가 있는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 많은 곡식을 내가 나의 가지고 있는 창고에 다 거둘 수가 없구나. 누가복음 12장 19절 말씀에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이 비웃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우리 인생은 교만하면 안 됩니다. 인생이 짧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짧은 인생이기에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배웠습니다. 죽음은 인생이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입니다. 진시황은 영원히 살고 싶었어요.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영원히 살고 싶어서 불로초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들이 불로초라는 사람에게 몸에 좋은 그러한 음식이나 약초를 구했지만은 오히려 더 일찍 죽었어요. 평균 수명보다 더 일찍 죽었다고 합니다. 매사추세츠 대학의 밀턴 메이어 교수가 오늘의 위대한 사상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죽음에 대하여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죽음에 대하여 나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다. 죽음이 무엇인지 나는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 인생은 죽음을 극복해 보려고 애를 쓰고 수고하고 애씁니다. 그러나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죽음을 극복한 사람이 없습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죽음에 대해서 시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90편 5절 말씀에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과 같나이다. 어떤 통계를 보니까는 지구상에서 하루에 죽는 사람이 몇 명이냐 하면 140만 명씩 죽는데요. 수원 인구가 보니까는 129만 명, 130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매일 지구상에서 수원 인구만큼 죽는 것이에요. 1초에 30명씩 죽습니다. 지금 똑딱 한순간에 지구상에 30명이 죽었어요. 아무리 큰 홍수가 나도 순식간에 140만 명이 죽을 수는 없어요. 전염병이 나도요. 그리고 지진이 나도 하루아침에 140만 명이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쓸어갑니다. 내일도 또 그렇게 140만 명씩 죽어 갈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고 하면 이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전도서 7장 2절 말씀을 보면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초상집이 이제 초상이 났다고 연락이 옵니다. 초상집 가기가 좀 꺼려져요. 근데 우리는 초상집에 가서 위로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죽음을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죽을 때가 다가온다. 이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매일 이제 출근을 하고 집을 떠나면서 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안전히, 오늘도 평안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물론 하나님이 지켜주시죠. 우리는 하나님, 오늘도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삶이 될 것이에요. 기름 준비한 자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5달란트 받은 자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옛날에 버스나 택시를 보면 기사들이 어린 사무엘이 기도하는 사진을 그 차에 붙여놓은 것을 봅니다. 거기에 오늘도 무사히라는 문구가 꼭 있더라고요. 사무엘이 오늘도 무사히 기도했을까요? 오늘도 하나님, 우리 아빠 무사히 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족 무사히 지켜주옵소서. 물론 그런 기도도 드렸겠지만은 사무엘은 이제 하나님께 부름받았어요. 인생을 기도해서 얻은 아들입니다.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됨에 성막에 올려져서 이제 제사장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의 기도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냥 단순히 오늘도 무사히 평안하게 지나게 하여 주옵소서가 분명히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치 있는 인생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무사히만 가지고 기도하지 말고요. 오늘도 잘 되기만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이제 죽음 앞에서 내가 헛되이 시간 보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내 앞에 찾아오는 죽음을 준비하며 오늘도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우리 앞에 다가오는 죽음을 준비하는, 그래서 지혜롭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야, 내가 너에게 맡겨준 인생 너는 참 잘 살았어. 너는 참 복된 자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거야. 그러면서 칭찬과 영광을 얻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연약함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인생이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능적으로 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 이후에 두려움을 갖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함을 얻고 속량함을 얻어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고 인기가 있고 그리고 부귀영화가 있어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 죽음은 바로 우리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세상의 육신의 삶은요, 잠시 잠깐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없는 삶은 마치 장미꽃이 그 뿌리에서 꺾여졌어요. 그러면 이 분리된 장미꽃은 살아있는 것입니까? 죽어있는 것입니까? 겉의 모양은 며칠은 갈 거예요. 3, 4일은 갈 거예요. 그러다가 서서히 시들겠지요. 정확히 표현을 한다면 그 장미는 뿌리에서 절단이 되었기 때문에 죽은 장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없는 생명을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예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 같아요. 육신의 삶을 70, 80, 90은 살아갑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은 없었기에 죽은 인생이요. 그 죽은 인생은 심판의 때 마른 장작이 되어서 그 불에 던져 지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까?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우리도 육신으로는 죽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부활되는 은혜를 얻는 자 되어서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죽음 뒤에 영원한 심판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나라 영원한 잔치에 참여할 거예요. 죽는 자들, 예수 없이 죽는 자들은 영원한 불심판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불렀어요. 스데반은 죽을 때 예수님을 불렀어요. 그리고 전도자 무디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아름답구나. 어린 아이들이 뛰논다. 정말 저것이 천국이다. 죽음이 이런 것이라면 두려울 것이 없다. 나는 간다. 이러면서 천국을 보며 천국을 갔습니다. 최권능 목사님은 하늘나라에서 전보가 왔다. 빨리 오란다. 나 간다. 우리 아름다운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나폴레옹은 조세핀이라는 여인을 불렀습니다. 조세핀이 누구냐? 나폴레옹을 사랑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진짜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사랑한 척하면서 다른 남자들과 놀아났던 여인입니다. 나폴레옹은 자기만 사랑하는 줄 알았어요. 그 사실을 알았다면 나폴레옹이 기겁을 했겠죠. 인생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누가 나를 사랑해줘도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불란서의 철학자 볼테르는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는 불가지론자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보이지 않지 않느냐? 천국이 어디 있느냐? 보이지 않으면 나는 믿지 못한다. 지옥을 나는 보지 못하기에 믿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죽는 순간에 나는 지옥으로 간다 하면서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돼요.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셔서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의 허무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죄의 모든 고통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올해가 지나가면 우리의 삶은 숫자 하나가 더해집니다.
10살인 친구는 11살이 되고 우리 60세였던 나이는 61세가 되고, 그러나 우리 인생의 그 과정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언제고 끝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 어리석게 사는 자가 되지 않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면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으며, 그러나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살지 말고요. 모든 것을 가졌다 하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야, 괜찮다, 부자다, 그렇지만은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연약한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태어나면서 우리부터 우리는 죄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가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신 게 아니에요. 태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기회를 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에 이르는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짧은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짧은 인생을 짧다고 여기고 우리는 이 짧은 인생 성실하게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루어 나가는 최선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좀 마음에 불편합니다. 어떤 분은 장례식장 가서 그 음식도 안 먹고 그냥 오기도 하고 웬만하면 안 가는 분이 있는데요. 어떤 분이 돌아가시면 장례식장 가서 많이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도 이렇게 죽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죽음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함을 분명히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엄마 아빠 따라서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그 보혈의 은혜를 내가 체험해야 돼요. 내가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속량 곧 구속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저주가 떠나가고 아브라함의 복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질병이 치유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사망 권세가 철폐되고 우리는 기도할 때 응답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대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헛되이 바쁘게만 쫓아다니고 세상의 즐거움에 기웃거리지 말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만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권세로 승리하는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